눈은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인 만큼 아주 복잡하고 섬세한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영양소를 섭취해야 살 수 있는 운명을 타고 났다고 할 수 있죠. 어른 아이 없이 눈 건강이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눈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하기 어려운데요. 요즘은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컴퓨터와 스마트폰으로 인한 눈에 피로감이 쌓여 눈이 나빠지기 쉬운 환경에 살고 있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눈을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고 눈 건강을 해치는 음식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블루베리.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십 대 슈퍼푸드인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 풍부해 항산화 능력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를 먹으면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블루베리가 눈에 좋다는 유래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 공군의 조종사가 빵에 블루베리를 발라먹은 결과 희미한 빛 속에서도 물체가 잘 보였다라고 증언하면서 시작되었는데요. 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정말로 시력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판명되었답니다. 두 번째, 당근. 당근은 녹황색 채소 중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으로 체내에 흡수되면 비타민 A로 전환된다. 비타민 A는 망막의 필수 구성 성분으로 건강한 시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물질입니다. 따라서 당근은 비타민 A 함량은 물론 루테인, 리코펜 성분도 풍부하여 눈 건강과 시력 형성에 좋은 대표적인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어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날것으로 먹는 것보다는 기름에 살짝 볶아 볶음 요리를 만들거나 얇은 튀김옷을 입혀 튀겨 먹어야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치즈. 치즈는 성장기 아이들에게 좋은 식품일 뿐만 아니라 비타민 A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시력을 보호하고 눈 건강을 증진하는 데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치즈에 함유된 단백질은 눈의 조절 기능을 다스리는 수정체와 모양체의 주성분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노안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네 번째, 시금치. 뽀빠이가 즐겨 먹는 것으로 알려진 영양식품인 시금치는 브로콜리와 막상막하로 루테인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루테인이 많아야지 자외선으로부터 망막을 보호하게 됩니다. 또 시금치에는 베타카로틴이 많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바뀌기 때문에 비타민 A를 먹는 효과가 있으며 몸속의 나쁜 노폐물을 제거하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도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결명자. 결명자란 눈을 밝게 해주는 씨앗이란 뜻인데요. 결명자에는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결명자를 보리차처럼 꾸준히 끓여 섭취하는 것이 눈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단, 결명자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체질상 속이 차가운 사람은 주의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토마토. 토마토에는 눈의 비타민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비타민 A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라이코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시신경의 손상을 막고 녹내장 예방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평소 눈 관리 때문에 걱정이시라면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일곱 번째, 브로콜리. 망막은 외부에서 들어온 빛을 받아서 사물을 인식하는 중요한 조직입니다. 이 망막에 활동하려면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필요한데 브로콜리에는 루테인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망막의 핵심인 황반에 특히 많이 들어있어서 루테인을 꾸준히 먹으면 황반변성이라는 무서운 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계란. 계란의 풍부한 아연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백내장 예방에도 좋습니다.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섭취하면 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전복. 전복은 스태미너뿐만 아니라 시력 보호와 신경 피로 회복에도 탁월하다는데요. 전복 속의 타우린 성분은 야맹증이나 안구 건조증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구기자. 구기자는 알기닌, 미네랄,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루테인과 눈의 미세혈관 보호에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눈의 피로회복 및 눈에 영양을 공급해 눈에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눈에 나쁜 음식 첫 번째, 화학보존제가 첨가된 음식. 미네랄과 비타민이 들어있지 않은 음식은 눈에 해롭습니다. 주로 화학보존제가 첨가된 식품이 여기에 속하는데요. 술, 커피, 담배, 홍차, 설탕, 정제된 밀가루가 있으며 이 중에서 특히 담배, 커피, 홍차 등은 눈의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두 번째, 단 음식. 사탕이나 케이크, 아이스크림, 콜라 등도 눈에는 나쁜 음식들이라는데요. 이런 단 음식을 섭취한 다음날 아침에 눈을 살펴보면 설탕이 시신경으로부터 비타민 복합제를 많이 빼앗아 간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정제된 백설탕은 눈에 특히 해로운데요. 이 정제 설탕은 근시를 증가시키는데 이는 설탕이 눈의 건강을 유지해주는 칼슘을 파괴하기 때문이랍니다. 이상으로 눈에 좋은 음식과 해로운 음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